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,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각 가정의 가족 모두 건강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이 보내주신 열정과 투쟁으로 지난 한 해 행복했습니다. 조합원의 힘으로 임금 인상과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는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. 이렇게 노동조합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조합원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새해에도 자주적이고 튼튼한 노동조합을 위해 조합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을 위하여 더욱더 뛰어나가겠습니다. 소통하는 노동조합, 조합원의 의사가 반영되는 노동조합, 믿음직하고 친구 같은 노동조합이 되기에 더 가까이 조합원 곁으로 찾아가겠습니다. 설 연휴 고향 가시는 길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한 명절 되십시오. 마지막으로 2020년은 원하는 바 꼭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, 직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 투쟁!